여러분, 라바솔루션을 아시나요? 라이브와 바이럴 마케팅을 함께 진행해 여러분의 마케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한국신문방송인협회는 한국크리에이터협동조합과 함께 라이브 커머스와 바이럴 마케팅을 동시에 하는 라바솔루션으로 지역 홍보 사각지대에 있는 농산물, 임업, 생산자와 중소기업을 위해 에스엔에스 전문가와 언론인들이 모여 공익을 최우선으로 온라인 홍보 마케팅을 지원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특산물과 상품을 검색어 최적화 작업을 통하여 포털 및 에스엔에스에 확장성 있는 검색어 생성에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검색어를 빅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 홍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검색어 자체를 한국신문방송인협회가 보유한 네이버 오십일 개 계정과 다음, 구글, 유튜브, 트위터, 페이스북, 링크인 등에 노출시켜 유입률과 트래픽의 극대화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텐츠 업로드 후 실제 데이터 결과를 보시면 네이버와 다음 카카오, 구글 등의 변화된 데이터 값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홍보가 제이의 경영입니다.